오늘 말씀은 시편 3편 7절과 8절입니다. 시편 11번째 시간입니다. 시편 3편 7절과 8절. 오늘의 말씀 제목은 언약의 백성이란 말씀입니다. 7절과 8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여 일어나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주께서 나의 모든 원수의 뺨을 치시며 악인의 이를 꺾으셨나이다. 구원은 여호와께 있사오니 주의 복을 주의 백성에게 내리소서. 셀라. 아멘. 앞에서 얘기했듯이 오늘은 언약의 백성이란 말씀 제목을 가지고 함께 나눕니다. 이제 앞에서 우리가 처음에는 많은 대적들의 억압과 조롱, 그리고 이제 어제 그렇지만 그 가운데서도 신앙 고백을 통해서 이겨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적자들이 와서 해서 그 대적, 그 내가 같이 싸우는 게 아니라 나는 하나님 바라보고, 왜냐하면 심판할 이시는 하나님이시니까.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내 신앙을 고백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나의 방패입니다. 하나님 나의 영광입니다. 하나님 나의 머리 되신 자입니다. 그러면서 주께 내가 할 수 있는 건 부르짖는 것밖에 없습니다. 그랬더니 내가 편안해지는 거예요. 내가 위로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 대적하고 싸우지 않고도 내가 승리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오늘 여호와께서 어떻게 행할지에 대해서 기도한 자가 아는 거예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다. 그래서 여호와의 통쾌한 구원 그리고 축복의 간구. 그래서 7절에 보면 여호와여 일어나소서. 이게 여호와여 빨리 일어나 주세요. 빨리 행해 주세요. 급하게 빨리 행해 주세요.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여호와여 일어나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그러니까 여기서 하나님이 나를 구원해 달라고 하는 것은 기도 잘 해놓고 뭐 위로받으면 자꾸 뭘 구원해 달라고 이야기하냐면, 나의 구원은 지금 계속 진행형인 거예요. 계속 완성돼 가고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제 이것이 다윗의 아주 치명적인 다윗의 그 장점이면서도 어떻게 보면 노골적으로 얘기하면 다윗이 인격적으로 그래도 조금 이해하고 봐주지 왜 또 적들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하나. 그러니까 이런 거죠. 다윗이 왜 다윗이냐면 다윗은 하나님 앞에서 숨기는 게 없어요.
그러니까 자기 속에 있는 걸 노골적으로 표현해버려요. 하나님, 저 원수의 뺨을 쳐주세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왜 중동에서는 볼기 치는 거, 볼기를 뺏겨놓고 치는 거, 수염 깎는 거, 그리고 뺨을 치는 거 가장 모욕적이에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오른뺨을 치려면 왼손을 들어야 돼요. 왼뺨을 치려면 오른손을 들어야 돼요. 그래서 이제 뺨을 치는 것은 왼손, 그러니까 거기는 오른손은 좀 이렇게 좋은 의미고 왼손은 부정적인 의미니까 왼손으로 그 저주해달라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 입장에서, 아니 그 기도로 은혜 받았으면 용서하고 용납해야지 왜 다윗은 일어나? 이제 다윗도 사람이죠. 근데 이 절대적 윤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산상수훈에서 말해서 우리는 그 절대적 윤리에 사실은 기독교인들 물들어 있어요. 원수 사랑하는 거. 근데 아직까지는 다윗은 뭐예요? 다윗은 이에는 이, 눈에는 눈이에요. 그러니까 뭐냐면 그 당시의 문화가 그렇다는 거예요. 이거는 나를 치는 거는 시므이처럼 나를 모욕하는 거는 자기 아들이라도 나에게 반대하는 거는 하나님을 반대하는 거라. 응? 그러니까 이 하나님을 거역하는 자는 분명히 징계를 받아야 된다라고 다윗이 아주 노골적이면서 아주 하나님한테 숨김없이 자기 속에 있는 걸 다 얘기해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인 거예요. 우리도 때로는 이제 인간의 성정이라 너무 분하고 억울해요. 그런데 그 분하고 억울한 것을 그 사람한테 품지 말고 하나님 앞에서 저 하나님, 그 사람이 정직하게 얘기해서 그 사람이 잘 안 됐으면 좋겠어요. 그 사람이 조금 이렇게 안 좋은 일을 당했으면 좋겠어요. 이게 이제 우리의 심정이에요. 근데 그거를 사람한테 표현하면 안 되죠. 하나님 앞에 얘기해. 그런데 하나님, 제가 그 사람에 대해서 저주하거나 그 사람에 대해서 이렇게 하면 제가 또 마음이 안 좋아요. 하나님, 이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절대 윤리를 받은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셨고 그 천지 만물을 운행하시지만 예수님이 오셔서 새로운 영적인 그 재창조를 하신 거예요. 새 사람 아담으로서. 그래서 어떻게 하시냐? 예수님 오셔서 사람에 대해서는 사랑해야 된다. 그 절대 윤리가 우리 안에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정직하게 얘기해서 이 다윗의 기도보다 더 고차원적인 기도를 할 수 있는 은혜를 받은 사람입니다. 믿습니까? 그러니까 다윗은 저주할 수 있어요. 우리는 이렇게 똑같이 하면 안 돼요.
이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더 차원이 높은, 예, 그 사람이 그렇게 했을지라도 주님 그 사람 축복해 주시옵소서, 주님 그 사람 복 주시옵소서까지 가는 것이 완전한 거룩, 주님이 원하시는 자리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다윗의 그 정직함, 우리도 그런 마음이 있어요. 그런 마음이 있을지라도 우리가 완전히 회복되는 유일한 길은 하나님이 내 편이시다, 나와 함께 하시다. 그래서 저 적군을 물리쳐달라가 아니라 저 사람조차도 하나님 품으셔서 하나님 복 가운데 임하게 해달라는 그런 하늘의 윤리, 하늘의 그 복을 하나님 함께 해달라고 우리는 더 높은 기도를 할 수 있겠죠. 그래서 하나님의 나를 구원하소서 주께서 나의 모든 원수의 뺨을 치시며 악인의 이를 꺾으셨나이다 라고 이제 다윗이 얘기했죠. 그리고 나서 구원은 여호와께 있사오니, 자, 7절에도 구원하소서. 그러니까 이제 다윗의 완전한 구원은 적이 무너지는 거죠. 왜냐하면 더 이상 원수가 없어야 되니까. 그리고 구원은 여호와께 있사오니까 그 일은 누가 하시냐? 그 일은 하나님이 빨리 일어나서 해야 될 일은 뭐냐면 원수를 치시고 그를 꺾으십시오. 그리고 구원은 여호와께 있습니다. 주의 복을 주의 백성에게 내리소서. 이제 이 말은 이런 뜻이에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을 위할 거라는 거예요. 나는 그럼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주의 복을 주의 백성에게 내리소서. 이거 내리소서는 내려주세요가 아니라 이게 원리다 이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뜻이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내리소서는 뭐냐면 이런 거예요. 당연히 나는 알고 있어요. 하나님이 나에게 복 주실 것을. 나는 그렇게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지금 그 복을 주세요. 이건 뭐냐면 자녀로서 하나님 백성으로의 정당하고 당당한 요구요 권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는 그렇게 되면 아니 건방지게 하나님 앞에 뭘 달라 그래. 주는 것도 감지덕지하지. 그럴 수 있어요. 근데 우리가 영적인 그 기도와 영적인 하나님 백성으로서의 기도의 내용과 기도의 결과를 보면 우리 가운데 뭐냐면 영적 당당함이 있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이런 거예요. 우리가 그렇게 얘기해. 항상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십시오. 그러니까 엉뚱한 기도하지 말고 하나님 말씀을 붙잡고, 왜냐하면 말씀은 하나님의 약속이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 약속 붙잡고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은 꼼짝을 못하죠. 왜? 하나님이 말씀하셨으니까. 그러니까 그렇다고 하나님을 꼼짝 못하게 한다는 얘기가 아니고, 우리가 기도할 때 이 다윗처럼 하나님이 구원하실 겁니다. 하나님이 복 주실 것입니다. 근데 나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그러면 당연히 하나님이 오늘 나에게 복을 내리실 줄 믿습니다. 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바로 믿음의 확신인 거죠. 그러니까 믿는 자가 믿는 구석, 우리가 그러죠. 너 믿는 구석이 있냐? 그러니까 믿는 구석이 뭐냐면 하나님이 나에게 복 주실 거라. 내가 어디로 가면 하나님 편에 서면. 그래서 오늘도 우리는 이 약속의 말씀을 붙잡는 거예요. 이 말씀 붙잡고 주님 복 주신다고 했지 않습니까? 주님의 복이 오늘 저에게 있습니다. 주님이 말씀 붙잡고 나아갑니다. 그래서 주의 복을 주의 백성에게 내려. 주의 복을 누구에게 내리겠어요? 하나님 백성에게 내릴 수밖에 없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나에게 당연히 복을 줄 수밖에 없는 하나님 백성으로 살아간다는 거예요. 제가 늘 얘기하죠. 하나님이 이뻐할 만한 행동을 해야 그게 공의가 돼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신다. 믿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제 공의의 하나님이 사랑의 하나님이에요. 근데 하나님이 내가 복을 줘야 돼. 그럼 복을 주기 위해서 하나님 공의로우신 분이라 물론 우리에게 은혜도 주시고 우리에게 축복하시지만 지속적으로 우리가, 왜냐하면 하나님도 사탄이 하나님 쟤는 왜 저렇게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지도 못하는데 복을 줍니까? 그러니까 내 안에 들어있는 내 백성이다. 내 자녀다. 그게 근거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그 자녀가 계속 말 안 들으면 계속 사단의 뜻이 뭐냐면 참소하는 자예요. 고발하는 자예요. 계속 와서 고발해버리면 하나님이 이제 말 못하게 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그렇다 하나님은 말 못하실 분은 아니지만, 그래서 우리는 뭐냐면 공의, 하나님의 공의가 실행될 수 있는 행위가 우리 안에 나와야 돼요. 하나님의 공의가 실현될 수 있게. 그게 뭐냐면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그 말씀을 순종하고 그 말씀대로 살 때에 오는 하나님의 축복. 그러니까 하나님은 너는 나그네와 압제당한 자와 이런 자에게 어떻게 대해야 되냐? 그게 바로 하나님의 말씀의 복의 내용이에요. 복의 내용은 하나밖에 없어요. 낮은 데로 낮은 데로 가서 무너지고 연약한 자를 보살펴라. 이게 내 백성이 할 일이다. 이거예요.
이제 뭐 공부가 연약해서 지금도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만, 이제 제가 하는 공부가 그거예요. 디아코니가 뭐냐면 섬긴다 이런 뜻이에요. 디아코노, 디아콘. 그러니까 하나님이 최초의 디아코노세요. 그 뭐냐면 하나님이 이 땅에 우리를 섬기러 왔기 때문에 우리가 구원이 일어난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래서 항상 어디를 지향해야 되냐면 연약한 곳을 지향하는 거예요. 약한 곳을, 아픈 곳을, 고난당하는 곳을 보면서 그들과 함께하고 어떻게든 그들을 도우려고 하고, 그래서 이걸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의 편파성이라 그래요. 근데 그 하나님의 편파성이 있어야 공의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너희는 나그네를 압제하지 말라. 고아와 과부를 신원하라. 왜 나그네, 그 당시 나그네는, 지금이야 뭐 나그네는 어디 거처가 있겠지만 옛날에 나그네는 정말 노숙이 오갈 데 없는 사람들이에요. 이방인들. 그리고 과부는 자기 지분이 없어요. 그러니까 자기 남편이 기업인데 남편이 죽었으면 어떻게 해요? 자기가 먹고 살 게 없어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과부를. 그리고 고아도 마찬가지. 장성한 자가 기업으로 받는 땅이 있는데 고아와 과부는 그 땅이 없거든요. 그래서 그들을 챙기라는 거예요. 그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 그러니까 오늘날 우리 가운데 우리 눈에 보이는 어렵고 상하고 고통스러운 자에 대해서 외면하지 말라는 거예요. 아, 우리도 약한데. 약하죠. 근데 약할수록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것을 나눌 수 있는 능력이에요. 사실 엄밀히 따지면 돈 있는 사람이 돕는 게 아니에요. 없는 사람이 없는 사람의 마음을 알기 때문에 돕는 거예요. 자기가 아니까, 경험했으니까 돕는 거예요. 위로하는 거예요. 이제 어저께 홍천이라는 곳에서 우리 후배 목사님이 이제 건물은 있는데 거의 개척이죠. 개척을 하신 거예요. 그래서 이제 위로 겸 이제 과일 한 박스 들고 가서 한 밤 저녁에 이제 두세 시간 담소도 나누고, 모르겠습니다. 힘이 되었는지 모르지만, 그렇지만 아무것도 아닙니다만, 저도 이제 되게 피곤하지만 간 거죠. 왜냐하면 이제 교회를 세워 가려고 할 때 지금 소속된 노예도 건물만 덩그러니 있는 이제 옛날에 요양병원 했던 것을 교회로 이제 변화시키면서 책임자를 왔지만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런 현실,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이 들어왔을 때 내가 할 수 있는 게 뭐냐? 가서 함께 식사하고 함께 위로해주고 함께 해주는 거지. 그러니까 내 눈에 그런 것이 보일 때 그런 것을 행동으로 옮겨내는 것, 행동으로 옮겨내는 것, 그것이 바로 뭐냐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축복할 수 있는 근거.
복을 줄 수 있는 건가? 이게 바로 뭐예요? 이게 이렇게 하는 것이 주의 백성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의 백성이 도장이 있는 게 아니잖아요. 주민등록증이 있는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 사랑을 실천하는 거예요. 그 나눔을 실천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기도하기는 양동역이 있잖아요. 양동역. 그 크리스마스 이브 날 그 양동역에서 와플을 좀 나누고 싶더라고요. 이렇게 따끈하게 구워서 거기에서 이제 나오는 기차역 시간을 어떻게 보고, 아니면 또 그 상가에 이렇게 와플을 구워서 나누고 싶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할 수 있는 거 하는 거예요. 막. 그러니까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라는. 근데 하나님은 어떻게 역사하시느냐? 하고 있잖아. 거기에 어떻게? 내가 복을 줄 수밖에 없는. 하나님이 은혜를 줄 수밖에 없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그런 얘기를 하죠. 너희 복을 <clears throat> 하늘에 쌓아두라. 그러니까 너희 보물을, 예수님이 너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고 하늘에 쌓아두라. 이 말은 뭐냐면 네가 가지고 있는 것, 이 세상의 것은 이 세상에서만 소용되는 거야. 이 세상을 떠나가면 아무 소용이 없어. 그래서 우리도 그런 얘기 하잖아요. 사람이 죽으면 가져갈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다고. 뭐 옛날 사람들 그래서 뭐 노잣돈 노잣돈 하지만 그 정도로 아무리 큰 부를 가지고 있더라도 내가 가져갈 수 있는 게 없어요. 그건 뭐냐? 그래서 하늘에 쌓아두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너가 가지고 있는 소유는 너 것이 아니야. 이 땅에 있는 사람들 함께 나누라고 준 거예요. 그래서 나누고 주면서 그것을 하나님이 보시기에 이뻐하도록, 하나님의 복을 쌓아두도록, 이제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하늘의 보화를 쌓아가는 성도, 교회, 그리고 한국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물질도 그래야 되지만 시간도 그래요. 여러분, 우리 물질의 11조는 너무 잘해요. 근데 시간의 11조, 나의 시간을 하루에 24시간이라면 20분, 30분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거, 기도로. 그래서 나를 위해서 기도하는 거 아니고 다른 사람을 위해서. 그게 11조예요. 그죠? 그리고 내 은사의 11조, 내가 가지고 있는 재능을 드릴 수 있는 그런. 그래서 우리가 언약을, 말씀을 붙잡은 자는 뭐냐면, 나는 이 말씀을 잡았어, 이게 아니라 이 말씀은 대로 내가 삶에서 행동으로 옮겨야 여기 이 말씀이 우리 인생 가운데 실현될 줄 믿습니다.
8절에 보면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8절에 구원은 여호와께 있사오니 주의 복을 주의 백성에게 내리소서. 셀라. 이 말씀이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순종함으로 실현하는 그런 복받는 백성 되길 간절히 소원하고 기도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제 한국 선교를 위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코로나19 팬데믹 속에서도 현지 상황에 따라 조심스럽게 이제 with 코로나로 인해서 사역이 점차 활성화되고 있습니다. 이동, 교류 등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급격한 변화가 있는 시대이지만 변함없는 복음의 능력으로 개인과 사회, 국가를 변화시켜서 시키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의 선교를 위해 부름받은 한국교회 또 선교 사역지를 통해 하나님 역사가 일어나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이 시간에 한국 선교사님들, 선교 현장들, 한국 교회를 위해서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 감사합니다. 한국 선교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코로나 속에서도 아버지 조심스럽게 사역이 점차 활성화되고 있고 이동, 교류 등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급격한 변화가 있는 시대이지만 변함없는 복음의 능력으로 개인과 사회, 국가를 변화시키고 시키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의 선교를 위해 부름받은 한국교회 선교 사역자들을 통해 일어나길 기도합니다. 부족한 우리라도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복음의 통로가 되어 이 일에 사용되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시는 날까지 한국교회 선교가 멈추지 않기를 원합니다. 한국 선교의 미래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지난 40년간 급성장한 한국 선교는 교단 선교부 해외 선교단체의 중요한 역할이 있습니다. 교회를 통해 파송된 이들이 전문적으로 훈련하고 섬기고 현장 사역을 촉진해온 선교부 선교단체 수고와 성경을 받아주시고 변하는 미래의 도전적 과제들을 능히 감당하는 아버지 하나님의 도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40년간의 시행착오 축적된 인적 자원을 자양분을 삼아 아버지 선교의 미래를 열어가는 영광된 사명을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교회, 특히 이제 우리 단석교회 3년 내 자립하게 하소서. 하나님 이번 주도 저희들이 소망합니다. 기대합니다. 새로운 새신자 보내주시고 잘 준비하게 하시고 또 새로운 새신자들이 잘 정착할 수 있게 해주시고 그래서 3년 내에 자립하는 교회, 또 5년 내에 하나님의 전을 아버지 하나님 다음 세대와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교회로 건축할 수 있는 그런 교회 되게 해주시고 또 이 건축이 교회만을 위한 건축이 아니라 이 동네 사람, 단석리 사람들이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공동 소유의 그런 공간으로서 우리 건축할 수 있게 해달라고, 건축에도 하나님의 선교가 일어나게 해달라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단석교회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단석교회가 아버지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복받는 교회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복을 주는 교회 되게 하옵소서. 저희들 아버지 하나님, 저 우리의 재정의 10의 1조를 아버지 선교에 또 가난한 자에 고난당하는 자에 쓰고 싶습니다. 아버지 그 역사를 온전히 감당할 수 있는 저희들의 모습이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아버지 이끌어 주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원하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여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의 놀란 역사와 주의 은혜 가운데 모든 것으로 감당할 수 있도록 아버지 함께 하시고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시길 간절히 간절히 소원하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성령께서 함께 하시고 아버지 뜻 가운데 모든 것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 주여 도와주시고 하나님 은혜 내려주시고 하나님 역사해 주시기만을 간절히 간절히 소원하고 기도합니다. 저희들 아버지 하나님 자립하는 교회 되게 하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사람을 보내주시옵소서. 이번 주도 아버지 새 신자 보내주시옵소서. 주일을 잘 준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와 말씀으로 준비하게 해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새 신자를 아버지 잘 아버지 정착하고 잘 세워갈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실 간절히 간절히 기도하고 소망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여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시길 간절히 바라권합니다. 5년 내에 아버지 하나님 건축할 때에 아버지 다음 세대의 공간 공부방이나 또 아버지 음악당이나 또 아버지 함께하기 원합니다. 또 이 동네 사람들이 어르신들이 와서 쉴 수 있는 아버지 그런 쉼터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주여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모두 단석교회 놀러가자. 단석교회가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그들에게 위로의 공간이고 은혜의 공간이고 함께하는 공간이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또 이번 주일에는 우리 일일 부흥회 우리 유창준 선교사님이 오셔서 선교하면서의 간증 또 그의 삶 나눔 시간이 있습니다. 또 손님들도 조금 오실 것 같습니다. 또 교회의 여러 목사님들도 함께 오셔서 할 때에 우리가 손님 대접 잘하게 하시고 또 잘 준비돼서 은혜가 넘치는 그런 부흥회 되게 하시고 하나님 역사가 일어나는 부흥회 될 수 있게 우리 같이 한번 마지막으로 한번 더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일을 잘 준비하기 원합니다. 아버지 우리 이번 주일에 유창준 선교사님 오셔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부흥회를 인도합니다. 아버지 말씀을 주십니다. 아버지 선교지에 있었던 일들을 함께 나누십니다. 또 아버지 많은 목사님들 또 우리 함께 와서 함께 아버지 하나님 식탁교제도 함께 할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저 은혜를 주시고 우리가 손님 대접을 극진하게 잘하는 교회 되게 하옵소서. 그래서 아버지 목사님들이 이곳에 와서 축복을 빌 수 있는 그런 아버지 놀란 은혜가 있기 원합니다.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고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시기만을 간절히 간절히 소원하고 기도합니다. 그래야 할 때 하나님 놀란 역사가 일어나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일어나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뜻이 드러나기 원합니다. 아버지 뜻과 아버지는 온전히 감당할 수 있는 저희들의 모습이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이끌어 주시길 간절히 간절히 소원하고 기도합니다.
우리가 항상 생활할 수 있는 신앙 주기를 기도를 나타냅니다.
하나님 놀란 복과 은혜로 아버지 인도하시고 도와주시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뜻과 아버지 은혜 가운데 모든 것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 주여 도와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축복을 아버지 받는 교회, 축복을 아버지 비는 교회, 아버지 복의 놀라운 역사 나타나는 교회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주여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한국교회 선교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코로나 속에서 이제 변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복음의 능력을 개인과 사회, 국가를 변화시키는 그런 하나님을 찬양하며 아버지 부름받은 선교사들 선교지에 하나님 아버지 사람 보내주시고 물질 아버지 보내주시고 아버지 그것을 잘 지켜내서 아버지 하나님의 선교가 끊이지 않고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아버지 우리가 복의 통로가 될 수 있는 한국교회 아버지 선교사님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미래 선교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지난 40년 동안 하나님의 백성들 전 세계에서 2위 선교 국가가 됐습니다. 이제 다시 아버지 그 선교가 더욱더 가열차게 일어나서 아버지 하나님 중국 또 아버지 러시아, 유럽에 이르기까지 아버지 이 복음의 통로, 복음의 길을 만들어낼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원하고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교회 3년 내에 자립하는 교회, 또 아버지 주는 교회, 아버지 복을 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교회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5년 내에 건축할 때에 다음 세대와 또 아버지 동네 어르신들이 아버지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공유된 공간으로서 아버지 하나님 마을에서 아버지 정말로 사랑방처럼 많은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그런 공간, 열린 공간, 선교적 공간, 은혜를 나누는 그런 공간이 될 수 있도록 사랑이 넘치는 공간으로 세워지도록 하나님 함께 하시고 물질도 주시고 재정도 충당하게 하시고 지혜도 주시고 총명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일을 준비합니다. 기도와 말씀으로 준비하게 하시고 주일 아버지 오전 예배, 오후 예배마다 하나님 은혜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또 한 사람 또 한 가정을 보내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 날마다 날마다 부흥하는 교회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유창준 선교사님 일일 부흥회를 통해서 하나님 저희들이 은혜 받길 원합니다. 또 아버지 몇몇의 목사님도 함께 하신다고 합니다. 우리 목사님들이 아버지 우리 단석교회 와서 아버지 잘 대접받고 그들이 아버지 이곳을 떠나갈 때 먼지를 터는 교회가 아니라 아버지 복을 비는 교회, 축복하는 교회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손대접을 잘했던 아브라함이 부지불식간에 아버지 하나님을 대접한 것처럼 하나님을 공개한 것처럼 우리 또한 아버지 나그네와 가난한 자와 아픈 자들을 잘 대접하는 그런 하나님의 귀한 교회 될 수 있도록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의 삶의 자리 위에도 하나님의 놀라운 복으로 함께하여 주실 줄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개인기도 하다가 돌아가시면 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 믿음을 사랑하심으로 아버지 하나님 교회를 허락하셨습니다.